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왔습니다. 밥 먹고 도착하니까 아침 아홉 시 정도 됐네요. 아, 오늘 안개가 엄청 자욱합니다. 어, 낮에도 좀 더울 것 같아요. 아, 이제 만추에 가까워 옵니다. 뭐가 보여줄지 한번 올라가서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첫 번째 보이는 게 삽주입니다. 삽주가 몇 개 있네요. 자, 삽주는 백출과 창출로 나뉘죠. 근데 저는 어, 피같이 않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. 몇 개 보이네요. 아이고, 여기 잔대꽃이 하나 피어서 이거 보려고 오는 와중에 여기가 도라지가 하나 보입니다. 야, 노랗게 아주 기가 막히네요. 단풍보다, 단풍잎보다 더 예쁘네요. 이야, 여기도 작은 것이 하나 있고요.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하나 있고. 이것은 싹대가 한 개짜리인데 이게 그 봄에 동물이 뜯어먹고 그 새순이 다섯 개가 올라왔네요. 싹대가 다섯 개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하지만 음, 자, 여기도 하나 이 비친 게 하나 보이네요. 일단 한번 봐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레디는 다 나왔습니다. 아, 또 일자만 아니면 좋겠는데. 음, 니드는 상당히 굵습니다. 그러니까 미가 많이 발달 안 됐습니다. 이게 땅이 그 좀 척박하면 미가 좋은데 흙밭이고 땅이 좋으면 미가 많이 없어요. 주군에서 그냥 가지 뿌리 몇 개만 있고 턱수 하나 있고 그 정도입니다. 예, 작품 할 때는 작품용은 이 좀 척박한 땅에서 캐는 것이 아주 멋진 것을 만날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그렇게 멋있는 작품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또 나무 뿌리가 팔뚝만한 것이 또 안에가 있네요. 이것도 잘라내야 되는데, 일단 다 캐보고 전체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나왔습니다. 아, 대는 아, 솔찬이 좀 두껍네요. 에, 근데 이거 지금 이 그 바위하고 이 나무 뿌리하고 여기 사이가 뿌리가 들어가 가지고 해볼 수가 없습니다. 이것도 지금 좀 자르다가 이쪽도 잘라야 되는데 자르는 도중에서 중간에 좀 이렇게 끊겼네요. 아, 근데 일자형 해가지고 당금해도 그렇게 멋있는 작품은 아닐 것 같아요. 약용으로 쓰겠습니다. 아, 또 봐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동물들이 순을 끊어 먹었네요. 그래서 여기 옆에도 이렇게 새순, 새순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, 여기 옆에도 하나 있고요. 네. 좀 약용으로 쓰기도 좀 좋을 것 같네요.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. 아, 예쁩니다. 아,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꽤 튼, 튼실합니다. 싹대가 굉장히 기네요. 씨방이 맺혀 있네요. 그리고 그 위에는 또 이렇게 잔대가, 큰 잔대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한 일 미터 넘을 것 같은 잔대인데 잔대가 하나 있네요. 일단 잔대는 일단 놔두고 한번 봐보겠습니다.
예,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요. 이제 막 내리고 나왔습니다. 몸통은 그래도 좀 굵은 편입니다. 이게 턱수인가 턱수 같기도 한데 지금 세 갈래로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지금 잔미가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. 한번 돌을 지금 돌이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이렇게 조심해서 미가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히 캐내야 됩니다. 한번 지금 나무 뿌리하고 막 엉켜 가지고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. 한번 계속 작업해 보겠습니다. 아, 나왔습니다. 아, 야, 아쉽네요. 아쉬워. 이게 돌 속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해보자 못합니다. 그래서 그래서 끊었습니다. 어쩔 수 없이. 아, 당근 말고 약용으로 써야 되겠습니다. 아, 아쉽습니다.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통벽 사이라서 참 힘들 것 같아요. 이게 깨지는 바위가 아니거든요. 아, 아쉽습니다. 나올랑 모르겠네. 지금 황질로 저 멀리서 봤어요. 이거 그 뒤에도 하나 있습니다. 좀 상당히 굵네요. 두 개 다. 일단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어, 와봤습니다. 아, 이거 이제 통벽이네, 통벽. 이건 깨지는 바위가 아니네요. 아, 멋집니다. 이야, 시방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시방 열 개가 넘네요. 아, 이것은 해볼 수가 없고요. 여기 또 굵은 거 하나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봐보겠습니다.